안녕하세요. 체리다육입니다. 오늘도 제가 이쁘게 건강하게 키운 다육이 두 번째 판매 영상입니다. 모닝듀. 예, 처음에 샀을 때 완전 초록초록했는데 한 이 년 정도 지났는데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었답니다. 모닝듀가 이런 색으로는 잘 안 들어요. 근데 얘는 참 특이하게 예쁜 색깔로 물이 들었어요. 사이즈는 가로로 쟀고 이만 삼천 원, 십사 센티미터. 페리도트, 얘는 한 다섯 개 정도를 산 것 같아요. 예뻐갖고 두당 사천 원씩 하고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이만 사천 원. 그리고 얘는 이름도 특이하게 시치쿠시고 요즘에는 잘 안 나오는 애예요. 근데 이렇게 살구빛으로 이쁘게 물이 들었답니다. 사이즈는 저기 튀어나온 것까지 가로로 십사 센티미터 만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탱글탱글 건강한 시에라. 얘는 목대 형성도 잘 되고 예쁜 아이랍니다. 십일 센티미터 만 원. 사이즈도 쟀지만 종이컵도 놔봤습니다. 비교해보세요. 항공샷으로 찍어봅니다. 일 번 세트 육만 칠천 원입니다. 이 번 세트 후레뉴. 후레뉴가 원래 이렇게 잎장이 넓지가 않은데 얘는 환엽입니다. 흔하지 않아요. 환엽 후레뉴. 색감도 이런 빛은 잘 안 나는데 약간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었네요. 십삼 센티미터 만 오천 원입니다.
소인제 금, 얘가 물이 정말 예쁘게 드는 아이예요. 지금은 조금 덜 들었는데 빠지, 조금 빠졌죠? 근데 가을 되면은 그때부터 정말 이뻐지고 두수도 많아진답니다. 십이 센티미터 이만 사천 원. 하트 딜라이트 팔천 원. 먼저 칠천 원으로 가격이 잘못 나갔어요. 팔천 원이랍니다. 구 센티미터. 언제 봐도 예쁜 일본 라즈 십 센티미터 칠천 원. 화분은 안 갑니다. 다육이만 뽑아서 가요. 이 번 세트 오만 사천 원. 소인제 금은 유월 달부터 물을 줄여서 칠, 팔월에는 완전 단수를 해야 돼요. 그리고 반그늘에 내려서 반그늘에서 키워야 된답니다. 금은 이런 떼약볕을 싫어해요. 삼 번 세트 하트 딜라이트 팔천 원. 춥스 사두 군생 십이 센티미터 만 원. 춥스가 한 세 개 정도 산 것 같아요. 저 빨강색이 너무 예뻐갖고 춥스는 나중에 다 빨개진답니다. 모닝듀 저 뒤에 쪼꼬미까지 사두 군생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구천 원. 입전 얘도 오래된 애예요. 오래돼서 색감도 예쁘고 목대도 있답니다. 십 센티미터 육천 원. 화이트 미니마 얘는 완전 꿀복지예요. 오래 묵었고 정말 건강하고 탱글탱글 예쁜 아이랍니다. 십일 센티미터 만 원. 그리고 요 삼 번 세트는 거의 목대들이 많아요.
저 하트 딜라이트도 목대 적심 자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춥스도 안 보여서 그렇지 안에는 목대랍니다. 찬찬히 보세요. 삼 번 세트는 사만 이천 원입니다. 택배비는 오만 원부터는 무료, 오만 원 이하는 사천 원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화분도 두 세트 있습니다. 얘는 수제 화분. 요 하얀색들이 그 빨강, 뭐 핑크색, 녹색 계열 다육이를 심어 놓으면 정말 이쁘답니다. 돋보이고. 이게 목대 있는 애들도 심어주면 예쁘고 이렇게 소복한 애들도 심어주면 예쁘답니다. 가로 십이 센티미터. 제가 표시를 잘못했어요. 높이를 세로로 했네요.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 이만 원입니다. 개당. 두 개 세트에서 사만 원입니다. 뭐를 심어도 예쁠 것 같아요. 화분이 깨끗하게 예쁘게 생겨갖고. 그리고 얘는 가성비가 정말 짱이에요. 얘 개당 오천 원짜리인데 다섯 개가 한 세트고 저기 화, 다육이 심은 거는 샘플로 하나 올려놔 봤습니다. 근데 너무 괜찮아요. 이거 여주 화분이고요. 사이즈도 아주 적당한 것 같아요. 그 아파트 베란다에서는 어차피 큰 화분들은 못 쓰니까 저도 예전에 베란다에서 키울 때 요런 사이즈들을 주로 많이 썼, 많이 썼었거든요. 그리고 화분은 막 이거저거 각각 놓는 것보다 될 수 있으면 비슷한 거, 같은 것끼리 몇 개씩 뭐 두 개, 세 개, 네 개 이런 식으로 해서 다육이를 심어 놓으면은 다육이도 더 이쁘고 정리도 더 잘 되고 그렇답니다.
요 육각은 가로 십일, 높이 구 센티미터, 오천 원입니다. 사각은 높이가 구 점 오고 가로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세트에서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는 추가로도 가져올 수 있어요. 필요하시면 문자 주세요. 이만 오천 원 다섯 개 세트. 그리고 다육이 받으시면은 뿌리도 건드리지 말고 흙도 털지 말고 그대로 심으셔야 돼요. 그래야 몸살을 덜 한답니다. 다육이는 이제 옮겨 심으면 좀 몸살을 해요. 근데 이제 제가 만든 배합토로 심은 거고 그 흙 괜찮은 흙이니까 그대로 심으시면 돼요. 이 다육이 마니아들이 흙에 대한 자부심들이 좀 있어요. 저도 그중 한 사람이고, 그러니까 털어내지 말고 그대로 심으세요. 그리고 물은 심어놓고 한 일주일 후쯤에 조금만 주시고 그 다음부터는 각자 환경에 맞춰서 물을 주시면 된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